근데 비행기 안에서 편집하면 되겠다. 심심하거든요. 열세 시간 넘게. 두 개는 있어야 되니까. 제 성격이 되게 급해요. 모든 게 다 급하고 항상 잘하고 싶은 마음이 막 커가지고 쫓기듯이 살고 원하는 만큼 하지 못하면 스트레스 받고 좀 이런 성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 연도 목표가 좀 천천히 살기예요. 근데 천천히 사는 게 저는 저한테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저는 일평생을 지금 삼십, <laughs> 제가 스물, 지금 서른 살이 다 돼가는데
일평생을 되게 빨리빨리 살다 보니까 되게 급한 마음에 걱정도 항상 많고 그렇기 때문에 준비도 항상 많이 하고 뭔가 뭐 하나 잘하고 싶으면은 그거를 위해서 달려, 무슨 경주마처럼 달려가고 이런 삶을 삼십 년을 살다 보니까 이게 이십 대 초반에랑은 또 다르, 또 다르게 되게 고착되는 것 같은 거예요. 저라는 사람한테 더더욱 그런 생활 습관들이. 근데 아무도 이제 그런 것들을 알려주지 않잖아요. 어렸을 때는 그냥 내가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부모님이 지도해주긴 정말 어렵죠. 왜냐면 나의 타고난 성향이기도 하고 그게 또 부모님한테 왔을 수도 있으니까 부모님은 또 그 부모님한테 받았을 거고, 그러니까 부모님을 탓한다, 탓한다는 게 아니고 어쨌든 이게 사람의 성향이라는 건데 유전적인 거고 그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좋은 점은 이제 항상 overachiever인 거죠. 되게 열심히 해서 뭔가 잘 이루고, 근데 이제 나쁜 점은 그만큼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항상 좀 쫓기듯이 살고 이런 것들이 고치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고쳐야지 하고 마음 먹는다고 쉽게 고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제는. 옛날에는 막 손톱 물어뜯는 습-, 습관 같은 게 좀 더 고치기 쉬웠는데 어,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삼십이 딱 넘어가니까 이거를 고치는 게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더더 고착되기 전에 좀 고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 이번 연도 목표는 좀 천천히 살기, 천천히 생활하는 습관 갖기, 여유 가지기 이건데 참 어렵기도 하지만 저는 그래도 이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바꾸는 거, 바꾸려는 노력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라는 사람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겠지만 그래도 흘러가는 대로 내가 이게 생긴 거니까 이렇게 살랜다 이렇게 살면 어, 정말 그쪽으로 끊임없이 더더욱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더욱 나는 급한 사람이 되고 항상 쫓기듯이 살고, 그러니까 이거를 좀 인지하고 바꾸려는 노력을 하면 할수록 그래도 조금, 음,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물론 뭐 당연히 여-, 원래 여유로웠던 사람들만큼은 안 되겠지만 그냥 그 전에 나보다는 더 나은 내가 되지 않을까? 그 저, 그 기점을 좀 저로 두고, 어, 열심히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전할 때도 되게 항상 좀 급해요. 이렇게 뭔가 그냥 시간적으로 여유롭더라, 여유로운데도 그렇게 급한 거예요. 끊임없이 노력하고 뭐 이런 거에 연장, 연장선이긴 하지만 저는 좀 더 여유를 가지는 삶이 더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좀 밸런스를 맞추려고 할, 하고 있어요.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이랑 공유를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이나 제 가치관? 저랑 비슷한 누군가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좀 도움 됐으면 하는 마음도 있어요. 아니면 도움까진 아니더라도 그냥 아, 쟤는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나랑 비슷한데 하고 누군가의 얘기를 듣는 것도 저는 저도 듣고 싶기도 하고. 티엠아이가 엄청난데? <laughs> 그래서 이 얘기 왜 나왔지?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쉬, 쉬잖아요. 그래서 이 하루를 좀 더 여유롭게 보내기 위해서 정말 최대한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일을 할 때는 제 그 급한 성격이 극대화가 돼요. 왜냐면 바쁘고 일이 되게, 그리고 좀 예민하게 일을 해야 되는 것도 맞아요. 아픈 분들을 상대하고 가족들을 보고 이제 막 다 입원 환자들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이 다들 예민하니까 저도 되게 예민한 상태로 이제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컨트롤하지 않고 살다 보면 그냥 그게 어느샌가 더 급해지는 제가 그냥 제가 돼 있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평, 쉬는 날에는 어, 느릿느릿 움직이는 게 제 목표예요. 지금도 지금 잘 못 지키고 있지만 <laughs> 그래도 오늘 아침은 잘 지킨 것 같아요. 좀 밥도 좀 느릿느릿 먹고 집 치우는 것도 좀 느릿느릿하고. 근데 가만히 있는 걸 잘 못하겠어요, 저는. 여러분, 혹시 추천해주시고 싶은 방법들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셨죠? <laughs> 저는 좀, 아니면 원래 느릿수저인 분들 있잖아요. 좀 여유를, 그, 그 여유가 자, 본인의 일상이신, 일상생활을 여유롭게 할 수, 하시는 분들, 뭐 취미생활도 하시고 음악 듣는 취미도 있으시고 요런 분들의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요. 뭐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있긴 하지만 새로운 이야기를 듣는 건 재밌으니까. 그러면 저는 이만 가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